안녕하십니까. 위드리의 조쌤 박입니다. 오늘도 유튜브 가족들 활기찬 기분 좋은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도 처음부터 끝까지 쭉 봐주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맵 구축 전문가 되기 Zep 기초 중급편 제이 강 맵 구축의 기초 교실 꾸미기입니다. 자, 그럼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! 자, 지금 보시는 화면이 Zep의 홈 화면입니다. 회원 가입을 하고 로그인이 되어야 됩니다. 혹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에셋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모든 오브젝트를 모두 다 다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자, 나의 스페이스 클릭하고 들어갑니다. 여기 스페이스 만들기를 클릭합니다. 빈 맵에서 시작하기 클릭합니다. 스페이스 이름을 입력합니다. 여기에서는 교실 꾸미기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. 만들기 클릭합니다. 편집 화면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에 있는 이 꺽쇠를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화면이 넓어지고 또 꺽쇠를 한번 클릭하면 여기에 나오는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. 적절하게 필요에 따라서 이 꺽쇠를 조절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 맵 크기 조정에 들어가서 맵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너비와 높이가 삼십이로 되어 있습니다. 바닥을 먼저 설치하고 벽을 설치한 다음에 책상과 의자를 설치하는 것이 기본 순서이기는 하지만은 여기에서는 순서를 좀 바꾸어서 책상과 의자를 먼저 설치하고 벽이나 바닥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있는 오브젝트 메뉴를 클릭합니다. 에셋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오브젝트를 모두 다운받으면 다운받은 오브젝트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. 만약에 이 오브젝트가 표시가 안 될 적에는 여기 새로 고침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 오브젝트가 나타납니다. 책상을 설치하기 위해서 대학 강의실로 가보겠습니다. 오른편에 있는 꺽쇠를 클릭하고 원하는 책상을 선택합니다. 이 책상을 선택해 보겠습니다. 자, 책상을 선택하면 이 밑에 크기 조절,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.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도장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책상을 배치합니다. 둘, 셋, 넷. 의자 놓을 공간을 생각해서 책상을 배치를 해 보겠습니다.
자, 여기도 배치하고 자, 여기 뒤에 한 줄 더 배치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모두 이십 개의 책상을 배치했습니다. 의자도 배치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마우스를 클릭해서 의자를 쭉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. 처음에는 좀 어렵고 복잡할 수 있지만은 두세 번 해보면 금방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. 여기 화살표 버튼을 클릭한 후에 화면을 이렇게 움직여 볼 수도 있습니다. 다시 설치하기 위해서는 도장 버튼을 클릭하고 이렇게 설치합니다. 자, 책상과 의자가 다 설치가 되었습니다. 벽을 이렇게 설치해 보겠습니다. 여기 상단에 벽을 클릭한 상태에서 설치하고자 하는 벽을 이쪽에서 선택하면 됩니다. 저는 이 벽을 선택해 보겠습니다. 클릭한 상태에서 도장을 선택하고 이렇게 벽을 설치해 주면 됩니다. 움직일 적에는 화살표 버튼을 터치한 다음에 마우스를 꼭 눌러서 움직일 수 있고, 다시 설치하려면 도장을 선택한 상태에서 혹시 설치하다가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여기 지우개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지울 수도 있습니다. 여기에 문을 내고 싶으면 지우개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클릭해서 문을 낼 수도 있습니다. 바닥을 설치해 보겠습니다. 상단에 바닥을 선택한 상태에서 자, 이렇게 바닥을 설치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바닥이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. 이 도장의 사이즈를 좀 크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도장 크기 지금 기본적으로 일 엑스로 되어 있는데 이 엑스를 선택하면 네 칸씩 이렇게 칠해집니다. 조금 더 편리하게 빨리 칠할 수 있습니다. 이 앞쪽에 빔 프로젝트와 칠판, 강연대를 설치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오브젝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프로젝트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오피스 컴퓨터 세트로 갑니다. 어떤 오브젝트가 어떤 메뉴 안에 있는지 잘 기억해 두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원하는 빔 프로젝트를 클릭하면 됩니다. 이것을 선택해 보겠습니다.
자, 지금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백, 백으로 되어 있는데 가져가 보니까 너무 작게 보입니다. 이 사이즈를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. 한 삼백오십 정도로 삼백오십으로 확대해 보겠습니다. 오브젝트를 이렇게 갖다 대 보고 나서 적절하게 사이즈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이것이 중앙에 잘 맞지 않을 적에는 사이즈의 크기를 조절해서 중앙에 잘 맞출 수도 있습니다. 또 이 앞쪽에 칠판을 하나 설치하겠습니다. 칠판은 대학 강의실로 가겠습니다. 예, 여기 칠판이 있습니다. 자, 너무 크기 때문에 사이즈를 백으로 조절해 보겠습니다. 백, 백. 예, 조금만 더 줄이려면 팔십으로 조절을 해 보겠습니다. 팔십. 예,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자, 클릭. 또 이 앞쪽에 강연대를 설치하겠습니다. 강연대도 이 대학 강의실 메뉴 안에 있습니다. 여기 강연대 클릭. 또 이쪽에 의자도 한번 배치해 보겠습니다. 강사의 의자입니다. 또 이쪽 왼쪽에 여분의 의자를 배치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또 앞쪽에 화분도 배치를 해 보겠습니다. 화분은 화분 세트에 있습니다. 물론 여기에 있는 이 화분이 마음에 드시면 이 화분을 갖다 놓아도 좋습니다. 정수기도 놓고 싶으면 정수기도 갖다 놓으면 됩니다. 정수기는 사무실 안에 있습니다. 여기 정수기 클릭한 다음에 여기 바깥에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해 보겠습니다. 여기 바깥에 간단한 화분을 장식해 보겠습니다. 화분 세트에 있습니다. 저장도 한번 하겠습니다. 설치한 중간중간에 가끔씩 저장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저장을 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다 허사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플레이로 들어갔을 때 내 아바타가 나타날 수 있는 자리를 지정하기 위해서 여기 타일 효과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 스폰, 스폰을 설치하겠습니다. 스폰이라고 하는 것은 플레이로 들어갔을 적에 내 아바타가 나타날 수 있게끔 하는 자리를 의미합니다. 스폰 클릭. 여기에 이렇게 여섯 개 정도 설치를 하겠습니다. 물론 한 개, 두 개 설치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다 된 것 같습니다. 자, 저장을 다시 한번 한 다음에 플레이로 들어가서 만들어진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플레이 클릭.
자, 플레이로 이동이 되었습니다. 내 아바타가 이렇게 아까 스폰을 설치한 자리에 이렇게 나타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아바타를 움직이는 방법은 자판의 더블유에스에이디, 더블유에스에이디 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예, 잘 움직여지고 있습니다. 잘 설치가 된 것 같습니다. 이 벽에는 통과 불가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바타가 벽으로 이동할 수는 없습니다. 예, 잘 설치가 되었습니다. 다시 편집 화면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이쪽 왼쪽에 있는 세 번째 망치 모양을 클릭하고 편집 화면으로 나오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맵 구축 전문가 되기 제 기초 중급편 제이 강 맵 구축의 기초 교실 꾸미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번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